와, 놀이공원이다, 놀이공원! 아저씨, 솜사탕 하나만 주세요. 소닉 솜사탕이요. 크게 만들어주세요, 크게. 고맙습니다. 우와! 망하! 망둥이 친구들 안녕! 저는 여러분의 개지예요. 오늘은 메이리스타 친구가 계속 계속 만들어달라고 요청했던 소닉을 드디어 만들어 볼 거예요. 계속 안 만들어줘서 우울했죠? 우울할 땐 뭐다? 당 충전이다! 나뭇가지에 실처럼 날아든 솜사탕 하이 하이 하이! 달달한 솜사탕으로 소닉을 만들어 볼게요. 출발! 자, 그럼 오늘의 재료 소개 시작할게요. 누구나 집에 있는 솜사탕 기계, 그리고 형형색색의 설탕 준비했어요. 이 설탕 알갱이들이 오늘 제 손을 거치면 소닉과 너클스, 테일즈로 변신합니다. 요로로! 자, 그럼 가장 먼저 소닉의 친구인 테일즈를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색깔 있는 설탕이 있다니까 너무 신기하죠? 근데 진짜 설탕 맞아? 의심이 많은 성격. 설탕 맞네. 얘들아, 우리 솜사탕 많이 사 먹어봤지? 내가 그 갬성 그대로 만들어줄게. 먼저 설탕을 이 통에 한 절반 정도 채워주고 부어볼까요? 와우! 와우! 우와, 바로 만들어져! 와, 대박! 향기 너무 좋다! 완전 달달한 향이 나면서 여러분한테 이렇게 4D로 향까지 전해드리고 싶어요. 완전 힐링, 완전! 먹어볼까? 겁나 맛있어. 엄청 달달해. 우리가 먹던 그 솜사탕 맛이에요. 와. 자, 노란색 설탕을 가득 넣어주고. 와우! 오, 그래, 이거야. 야, 이렇게 좀 속 시원하게 나와야지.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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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야, 내 손에 하얀 털 났어. 누가 내 손에다 감았어. 짜잔! 테일즈의 얼굴이 완성됐어요. 마치 털보 할아버지 같긴 하지만 귀도 붙여주고 눈도 붙여주다 보면 우리가 잘 아는 테일즈의 모습이 나오겠죠? 너무 귀여워! 테일즈의 초롱초롱한 눈을 위해서 이렇게 솜사탕을 좀 뭉쳐줬어요. 우리가 라인아르트랑 마카롱 만들 때 썼던 검정색 식용색소를 여기에 살짝 발라줄게요.
코에도 색소를 살짝 발라서 짠! 이렇게 해서 테일즈의 눈 그리고 코까지 완성됐어요. 테일즈 안녕! 이제 또 다른 친구를 만들어줄게. 너클스 갑니다! 자, 이제 너클즈니까 빨간색으로. 우와, 완전 빨간색이야. 그래, 이런 색이 나와줘야지. 와, 내가 옛날에 어릴 때 아저씨한테 아, 솜사탕 좀만 더 크게 만들어주세요 이랬는데, 아, 왜 돌리는 게 보통 일이 아니네. 그래도 난 크게 만들겠어. 우리 망둥이들 크게 크게 만들어줄게. 아니, 너클스를 어디로 앞으로 할까? 이렇게 한번 돌려. 짜잔. 여기를 앞으로 해야겠다. 이건 뭐죠? 자, 너클스의 머리는 길기 때문에 머리카락을 이제 한번 또 만들어줘 볼게요. 자, 얘는 너무 돌려주지 말고 가져온다 생각하고 머릿결 하나, 머리카락 둘, 머리카락 셋. 짜잔! 이렇게 해서 머리를 좀 길게 늘어뜨려 주세요. 이쪽에 보일 수 있게 붙여주세요. 짜자잔! 이렇게 해서 너클스의 뒷머리가 포인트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줬어요. 왜 뭐가 흘러내리는 걸까? 자, 너클스도 녹아내리기 전에 얼른 눈을 만들어줄게요. 검정색으로 물감을 발라서 어디서 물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얘가 녹는 <laughs> 소린가? 얘네가 죽어가는 소리인 것 같아. 자, 이렇게 코까지 완성을 해줬어요. 그럼 이제 너클즈의 입 부분도 얼른 만들어줄게요. 죽지마, 죽지마, 기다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약간 웃어주는 느낌으로 입 부분 쭉. 야, 진짜 너클즈 같은데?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 머리카락. 최신 유행하는 2020 신상 머리 포니테일입니다. 짜잔! 이렇게 해서 테일즈와 너클즈가 완성됐어요. 아까보다 우리 테일즈랑 너클즈가 조금 작아지긴 했지만 맛만 좋으면 됐죠. 우리 친구들 단 거 너무 많이 먹으면 이 썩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드디어 소닉을 만들어 볼게요. 소닉 가자! 날쌘돌이 가자! 우리 망둥이들 이번엔 얼마만큼 크게 만들어줄까? 다 해줄게, 다 해줄게. 자, 가자. 여러분 파란색 솜사탕 본 적 있어요? 없다고? 아, 내가 보여줄게. 기다려봐. 우와. 자, 우리 메이리 친구가 실망하지 않도록 정말 멋진 소닉 만들어줄게요. 조금만 기다려요. 짜잔! 이렇게 해서 소닉의 기본 얼굴 틀이 나왔어요. 이제 얘를 조금씩 만져가면서 소닉으로 변신시켜줄게요. 소닉 리프팅 해드릴게요. 소닉의 풍성한 머릿결, 풍성한 머릿결을 위해서 머리를 이제 만들어 볼 거예요. 소닉의 머리는 뭐가 포인트예요? 뽕이 있는 거죠, 뽕. 뽕을 여기 이렇게.
소닉의 머리가 하나하나 생길 때마다 내 마음도 풍성해지는 것 같아. 그래서 좀 나아졌죠? 자, 이렇게 해서 소닉의 풍성한 머릿결을 완성해줬어요. 와우. 친구들, 오늘 너무 재밌죠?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죠? 망들기 교실에서는 뭐든지 내 맘대로 할 수 있잖아요? 이 솜사탕 크기를 내 맘대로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행복인지 여러분이 이번에 꼭 느껴봤으면 좋겠어요. 눈도 만들어야 되니까 크게 크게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메이리 친구, 쌤이 진짜 열심히 만들어주고 있는데 만족하고 있죠? 우리 친구가 원했던 게 소닉이잖아. 뭐 테일즈나 이 너클스는 내가 선물로 해주는 거야. 이 메일리 친구가 원했던 소닉. 조금만 기다려봐요. 자, 이렇게 해서 코까지. 아, 너무 귀여워. 아, 진짜 우리 메일이 친구는 이거 보고 좋아요를 안 누를 수가 없겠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 <laughs> 소닉의 그 당당한 모습이 눈빛이 느껴지나요? 우리 메일이 친구 소닉 마음에 들어요? 고마운 마음을 가득 담아서 만들었으니까 마음에 들길 바래요. 친구가 생각해도 이 색 조합이면 닥터 에그맨은 저 멀리 도망가겠죠? 자, 친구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소닉 솜사탕을 만들어 봤어요. 솜사탕이라서 너무 빨리 녹아버리긴 했지만 그래도 만드는 동안 달달하고 행복했으면 됐죠. 완벽할 필요는 없다! 재밌으면 됐다! 친구들, 그럼 우리 망들기 교실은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유익하게 찾아올게요. 난 이거 녹기 전에 빨리 먹어야겠어. 안녕! 망빠! 기분.